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제일입니다. 오늘은 부천 상동 돈까스 맛집 카츠오모이 부천 상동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진짜 리얼 맛집입니다. 주문은 메뉴판이 따로 없고 화면을 보고 주문을 하면 됩니다. 제이엘이 선택한 음식은 등심과 안심이 같이 나오는 돈가스를 주문했어요. 비주얼 예술인 돈가스와 명이나물, 돈가스 소스, 그리고 특별히 이곳엔 트러플 소금과 와사비, 장국, 밥, 샐러드가 있고요. 본격적으로 먼저 트러플 소금에 한 입을 먹어봤어요. 한 입 베어 물자마자 트러플 향이 확 나요. 명이나물도 한 입, 등심 위에 와사비를 올리고 트러플 소금과 함께 한 입 먹으면 끝장나요. 오늘도 전 어김없이 깔끔하게 먹었고요. 개인적으로 부천 상동 맛집으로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